예, 우리 아파트 릴스 찍자. 좋아! 하나, 둘, 셋, 넷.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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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하, 아하, 아하, 아파트, 아파트.
야야야! 누가 훈련장에서 릴스 찍으래?
아니, 그게 아니라.
릴스든 쇼츠든 챌린지든 찍지 말라면 찍지 마!
우리가 왜 그래야 되는데?
뭐?
너 이제 챔피언도 뭣도 아니잖아. 우리가 왜 그래야 되냐고.
야, 맞아 맞아. 우리가 이제 시험을 들을 이유가 없지.
맞아.
뭐? 이것들이.
알았어, 우리가 나갈게. Why? 똥이 무서워서 피하나? 더러워서 피하지.
아이씨!
오, 무슨 일이야? What's up?
저것들이 이제 내 말을 안 듣기 시작했어.
원래 네 말 안 들었어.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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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I'm joking. Calm down, calm down. Chill out, chill out. Relax, relax.
복수해야 돼. 복수, 복수.
The champ?
나한테 이제 챔피언이라고 부르지 마. 놀리는 것 같으니까.
아니야. The new champ.
진개성.
개성 만점, 개성 만점, 개성 만점.
아이오씨 챔피언 벨트 너무 멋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시우가 챔피언일 때는 진짜 너무 꼴보기 싫었는데 진개성이 챔피언이니까 너무 멋있다.
아, 오케이, 기분 좋으니까 내가 오늘 피자 쏩니다.
개성 만점, 개성 만점, 개성.
저것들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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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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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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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g man. Wait, big man. I got a plan.
계획이 있다는 거지?
포이즌 로즈, 리벨리온에서 투지랑 피셀 뒤통수 친 거 너무 멋있었어.
뒤통수 치는 게 내 전문이야. 어?
역시 우린 뭔가 통하는 게 있다니까. 그래서 말인데 이번 주 주말에 영화 보러 갈래? <laughs>
선 넘지 마. 그리고 너 영화 보는 거 싫어해?
진짜.
사람들이 너랑 나랑 사귀는 거로 오해하잖아.
아, 이러면 다 넘어오던데.
찔려, 찔려.
이란, what's up?
What's up?
잘 지냈어?
Yeah.
네.
Miss Rose, how are you?
못 쓰라고 했어.
우재단장, 나 이번에 김종욱이랑 붙는 거 확실하지?
또 날 무시해?
확실해. 김정욱 밟아버려.
지난번엔 팔부상을 입혔으니까 이번엔 확실하게 못 일어나게 만들어버리겠어.
그래서 진개성은 오메르타랑 붙인다는 거지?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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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O C champion, 대 the King of Korea champion. Winner take all.
승자가 통합 챔피언이 된다. <laughs> 그럴 작정이구만.
Omerta, you're going to destroy 진개성.
자, 피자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피자도 먹었으니까 다시 훈련 한번 시작해볼게요.
오케이.
별빛나루 너 dropkick 뜯기니까 한번 연습해봐. 좀 더 다듬어야 돼.
네, 케이키드 상대죠.
아. 오케이. 아, 잘하는데? dropkick 고수야?
정말요?
어, 많이 늘었어.
형님들, 진개성이 제 dropkick을 칭찬해줬습니다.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야, 훈련 중에 방송 안 꺼?
안 되는데.
야, 투지! 별빛나루한테 업어치기 한번 해.
네, 무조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야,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저 있지 말고 이럴 때 댄스 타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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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 하지 말라고!
야, 그래서 숯불 노래?
오! 잘 가!
여러분, 잠시 후에 프로필 찍는데요. 준비해주세요.
대박, 내 자세 한번 봐봐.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근데 챔피언이 먼저 찍을게.
야! 전세 났어?
제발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야, 잠깐만 잠깐만. 너 그 방금 조용히 좀! 다시 해봐.
조용히 좀!
야, 이거 좀 할 때 인중 엄청 길지 않냐?
적당히 좀 해!
어쩔 건데? 적당히 적당히 네가 적당히 안 해?
겹다고 하지 말라고!
야, 들어와!
겹다고 하지 마! 안 겹다고요! 겹다고 어, 해봐 해봐 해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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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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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싸우려면은 응? 링에서 싸우고, 야, 오늘은 프로필 사진 찍어야지. 응? 응? 그만해, 그만.
뭐야!
자, 사진 찍자.
닥터 X는 기분 안 나쁜가?
닥터 X는 웬만하면 화 잘 안 내. 즐겁게 신나게 재밌게 살자가 인생 저명이거든.
오.
사진이나 찍어! 다음 쇼 포스터야!
아, 아 어떻게 훈련보다 사진 찍는 게 더 힘드냐?
아, 그러게요.
아,
더 힘들어. 무거워.
아, 아, 아.
저기 시오 좀 봐. 챔피언 잃고 나서 완전 넋을 잃었는데.
아, 난 좋았어.
시호, 나랑 영화 보러 갈래?
영화? 보러 가지 뭐. 뭐야? 영화 보는 거 싫어한다며?
뒤통수 치는 게 내 전문이야, 하?
자, 그러면은 조금만 쉬었다가 남은 시간 훈련 이어서 할 거니까 지금은 쉴 사람 쉬러 갑시다. 네, 해산.
나 방송하러 가야지. 나 그냥 자러 갈래. 피곤해. 아.
지금 닥터 X가 링 위에서 자고 있습니다. 닥터 얼굴 궁금하시죠? 제가 링에 올라가서 몰래 가면을 벗겨보겠습니다.
그러다가 화내면 어쩌라고 그래?
아까 못 들었어. 닥터 X는 절대 화를 내지 않는다잖아.
그런가?
이건 뭐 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이건 못 참지!
오, 그만해, 그만해. 아, 니들이 싸우고 싶어? 레슬 서밋에서 뼈베나루, 닥터 Explosive 싸워!
이기는 사람이 통합 챔피언이라.
어, 개성아!
어, 발가락 쌤.
여기 있었네. 경기에서 분명 오지가 오메르타 옆에서 도울 거거든? 근데 걱정 마. 나도 네 옆에서 도울게.
발가락 쌤 말고 다른 쌤 없어요?
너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냐?
알았어, 알았어. 없는 것보단 낫겠죠. 고마워요.
그치? <laughs> 떡볶이 사.
또?
아, 도와준다니까.
아이, 몇, 몇 인분?
이건 아니야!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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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 시각만 아니었으면은 진개성이 나한테 이길 일 절대 없었다고! 내가 왜 그놈한테 져야 되는데! 으아!
Dude, forget about Jin Gae-sung. Omerta will kill Jin Gae-sung. Forget about him.
오메르타가 진개성 확실히 죽인다는 거지?
네.
좋아. 근데 십일월 구일 나 시호는 뭘 하는데?
좋은 계획 있어. Dude, it's time for you to level up. 지금은 노자키만 생각하고 피더블유에스 챔피언십만 생각해야 돼.
노자키 코다이 피더블유에스 챔피언십 맞아.
어.
그것만 집중해야 돼.
하지만 노자키가 미국에 가서 다른 상대 찾아서.
다른 상대?
어.
누군데?
이리에 시가히로.
오! 뭘! 이리에 시게! 아이, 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 사람을 불러오면 어떡해!
It's time to level up!
나 죽는다고, 나 죽어!
아, 형 믿어.
아, 내 인생 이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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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딴 놈을 데리고 와가지고 내 인생을
야, 야, 야! 내 차야.
죄송합니다.
야, 예니! 예니, get out here now! Why? Why?
It's Akane. She's got something to say to you.
Me? Me? あ、あ、すいません。あかねさんですか？は？
ありがとう。
왜? 왜? 뭔 일인데 왜? 왜? 왜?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Yeah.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six shots till I'm feeling okay. I think I'm going crazy, don't think I'll